시은이를 마지막으로 찾아가던, 결국은 어, 시즌 투의 마지막 대사가 이어지게 됐었던 시은의 집에 방문했던 장면이 기억이 나죠. 여러분 이미 금방 보셨으니까 사실 굉장히 더 생생하실 것 같은데, 그 순간 우리가 본 거는 사실 편집상에서 본 거는 수호 눈에 그렁그렁 사실 눈물이 고여있는 것 같은 느낌이지만 울지는 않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눈물을 흘리셨던
제가 대본을 봤을 때는 음, 그리고 현장에서 느꼈을 때 그냥, 그냥 그렇게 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눈물이 사실은 원래 떨어졌었거든요. 그 현장에서는. 그리고 제 바스트였는데 그 앞에 이제 박지민 배우도 같이 눈물을 흘렸던 걸로 기억해요. 근데 감독님께서 갑자기 다급하게 오셔가지고 아, 안 된다고 이렇게 하면. 그래서 근데 물론 어느 감정에 따라 뭐 다르겠지만 저가 느꼈을 때 수호는 시은이와의 그동안 빌드업이 된 과정도 그렇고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. 네, 되게 눈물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되게 마음이 아팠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네네.
그 어느 때보다.